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스텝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하나로 이백만 원까지 현금을 만들 수 있는 비상금 대출에 대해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예상치 못한 순간은 찾아옵니다. 직장인 유진 씨는 월급일을 이틀 앞둔 어느 저녁 갑작스럽게 부모님에게 생활비를 보내드려야 하는 상황을 마주했습니다. 통장에는 잔액이 부족했고 은행 이체는 이미 마감된 시간이라 아무 방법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당황했지만 그는 침착하게 소액결제 현금화를 떠올렸습니다. 휴대폰에서 남은 결제 가능 금액을 확인한 뒤 필요한 금액을 모바일 상품권 형태로 구매했습니다. 이어서 정식 등록된 업체에 매입 신청을 했고 상담원은 실수령액과 입금 완료 예상 시간을 구체적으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몇 분 후 실제로 안내된 금액이 계좌로 입금되면서 그는 상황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안전한 정식 등록업체 홈페이지 링크를 아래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유진 씨는 이 일을 통해 단순히 자금을 마련했다는 사실보다 위기 순간에 준비된 사람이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후로 소액결제 현금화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않고 비상시에만 활용하기로 원칙을 세웠습니다. 또한 거래 내역을 정리해 기록하고 다음 청구일 전에 상환 계획을 세워 재정 부담을 줄였습니다. 이처럼 소액결제 현금화는 일상 속에서 갑자기 찾아오는 부담을 덜어주는 현실적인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올바르게 사용해야 진정한 가치를 갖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금액보다 태도입니다. 필요한 만큼만 현명하게 사용하고 사용 후에는 지출 패턴을 점검해 개선한다면 그 어떤 위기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